자, 이제 여러분들 어, 추론적이해 비유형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사실은 가장 난이도가 높고 점수의 배점도 십팔 점에 해당합니다. 특히 여기 나오는 이 추론적 이해는 전체적인 흐름과 전후 맥락을 통해서 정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평소에 이 독해 지문에 대한 단편적인 어떠한 해석과 부분적인 어떤 의미 유추에 대한 관련된 어, 공부만으로는 사실은 이 유형은 정답을 찾는데 상당한 애로점이 있습니다. 자, 사실은 이 유형이 일 등급과 이 등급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어떠한 유형들이죠. 또 평소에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유형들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 유형에서는 다소 시간적인 부분에서의 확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쉬운 유형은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정답을 찾아야 지금 추론적이해 비유형에 많은 시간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번 밑줄 친 부분에 대한 의미 추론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표현을 보면 view from nowhere가 의미하는 바로 가장 알맞는 것, 이렇게 나와 있죠. 직역을 해보면 view는 관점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nowhere는 어디에도 없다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 내용이 이 글 전체에서 직역되는 것이 아니라 의역의 형태로 전환을 시켜서 여기에 있는 내용과 흐름이 일치하는 것을 찾는 유형입니다. 지금 이 노란색 부분은 바로 이 내용의 화제가 되고 여기 있는 파란색 부분이 핵심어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선택지에서 가져다 주는 화제와 핵심어 그리고 공통된 내용을 먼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주관적 관점에 영향을 받는 현실에 대한 인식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 사람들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가치 있는 관점에 대한 얘기고, 삼 번은 몇몇 사람들에 의해서 채택되는 특정한 견해라는 뜻이고, 그 다음에 비판적인 통찰력이 결국 우리에 대한 편견을 무찌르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마지막 오 번은 세상에 관련된 편견이 없고 어떤 객관적인 어떠한 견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공통 분모를 보면 바로 견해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견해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떠한 견해에 관련된 부분인데 그것이 어떤 배경으로 이루어지는지 자, 이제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본문의 내용에서 밑줄 친 부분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해서 전후에 어떠한 내용이 바로 이 문장에 힌트를 제공하겠죠.
자, 그래서 맨 처음부터 어떤 흐름으로 나오는지 우리가 화제를 찾고 그 화제에 대한 예를 드는 부분을 찾아서 여기에 핵심의 어떤 내용을 찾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들이 가지는 세상에 대한 어떤 견해를 얘기합니다. 자, 얘가 주어가 되겠죠. 이 견해가 우리들에게 주어지지는 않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특히 외부에서부터, 외부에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건 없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도 어떠한 상태냐면 푸어하면 순수하고 깨끗한 이런 뜻이겠죠. 특히 객관적인 형태, 즉 순수하고 객관적 형태에 있어서 외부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세상에 대한 견해는 없다. 사실은 여기가 첫 번째가 힌트가 됩니다. 또 이것은 형성이 되어집니다. 우리들이 가지는 정신적인 능력에 의해서 형성이 되어지고 또 우리들이 공유한 문화적인 관점과 그리고 우리들이 가지는 독특한 가치와 믿음에 의해서 형성이 된다라고 했는데 이 by에 걸리는 자, 첫 번째가 어빌리티, 두 번째가 perspective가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가 독특한 가치와 믿음에 해당하는 이 세 가지 형태로 인해서 사실은 우리가 보는 세상의 관점이 형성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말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바로 no가 여기에 있죠. 그 다음 여기에도 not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둘을 없애보면 말할 수 있다라는 얘기겠죠. 현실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 외부에 있는 현실이 분명히 존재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또는 자, 그럼 여기에 있는 that이 첫 번째가 되고 여기 that이 두 번째가 되겠죠. 또는 세상은 환상에 빠져 있는, 즉 세상은 환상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환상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겠죠. 즉 뭐라고 말하느냐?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이러한 현실에 대한 버전은 결국 정확하게 that 다음에 나오는 내용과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내용이 뭐냐면 우리들이 가지는 버전이지 아니더라. 그 다음에 여기 있는 the version이라고 하는 것은 그 유일한 버전인데 결국 그거는 우리한테 주어진 세상에 그 세상에 대한 것이 아니가, 아니라 우리들이 만들어가는 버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결국 어떠한 형태의 단 하나의 또 보편적인 그리고 권위적인 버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하죠. 그러한 버전들이 결국 이치에 맞는 그러한 이 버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로서? 바로 여기 있는 이론적인 구조화되어 있는 형태, 그 형태보다 다른, 즉 그 형태가 아닌 그러한 버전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 말을 가만히 보게 되면 바로 이렇게 이론적인 구조화되어 있는 그러한 어떠한 이 버전들만이 존재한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결국 우리는 세상을 바라봅니다. 자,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면 오로지 이 세상이 우리들 눈앞에 나타나는 그러한 형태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무엇이 아니라 실제로 그 세상이 존재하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이 아니라 우리 눈앞에 보이는 세상만 우리는 본다는 거겠죠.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자, 이 세상이 원래 있는 이러한 형태는, 자, 여기가 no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without 또 부정이 되겠죠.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세상의 형태를 부여해주는 그런 관점, 그런 관점만 존재할 뿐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즉, 현재 있는 그 세상의 그 모습은 어떠한 형태의 관점도 없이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바로 현재 있는 이 진정한 어떤 이 현실이 어떠한 관점만 존재할 뿐이다 라는 얘기겠죠. 자, 자, 토마스 리겔의 주장은 여기가 부정이 되죠. 여기도 부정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부정의 부정은 강한 긍정을 유도합니다. 따라서 어떤 곳에서, 어떠한 곳에서부터 반드시 견해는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로 여러분들이 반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since죠. 이유를 나타냅니다. 우리가 cannot see, 세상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있는 except도 제외하다라는 말인데 여기도 실제로는 부정적 의미죠. 그럼 여기도 부정이니까 이렇게 없애버리면 우리는 세상을 바라볼 때 바로 특정한 관점, 특정한 관점에서부터 세상을 바라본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어떠한 관점들이, 자, 그와 같은 관점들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있는 것에 영향을 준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내용을 보게 되면요. 우리는 경험을 합니다. 이 세상을 오로지 무엇을 통해서 경험하느냐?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렌즈를 통해서 경험을 하는데 이 렌즈가 결국 세상을 우리에게 인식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렌즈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죠. 이 인간이 가지는 렌즈, 이게 결국 특정한 관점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이십일 번의 정답은 오 번이 정답입니다. 여기 오 번에 보면 세, 세상에 대한 편견이 없고 객관적인 어떠한 견해를 어, 가지고 본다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볼 때는 어떠한 이 편견과 또 어, 자신만의 주관적 관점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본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정답이 됩니다.
이십구 번 이제 어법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어법의 정답은 바로 삼 번이 정답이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에 there are라고 하고 여기가 동사고 여기가 주어가 됩니다. 원래 관계대명사를 사용을 하면 그 뒤에가 불완전한 형태가 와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주어가 있죠. 그 다음에 extend는 동사로서 자동사입니다. 그리고 전치사 플러스 명사에 해당하는 부사구가 여기 뒤에 있습니다. 그래서 수백 년에 걸쳐서 라고 해서 뒤에가 완전한 형태의 문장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which가 정답이 되겠죠. 그렇다면 이거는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바로 앞에 있는 others를 받는 소유격 관계 대명사에 해당하는 whose를 사용을 해서 그 다른 것들의 순환적인 시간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내용 전체를 읽으면서 나머지 문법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여기 생태계가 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 다른 것에서의 어떤 범위가, 자, composition 구성이죠. 그리고 여기서 extent 정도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들이 정의가 내려지는 것은 바로 이 유기체들의 어떤 군집과 상호작용인데 여러분들의 입속에 있다. 이 말은 결국 인간에 관련된 어떤 유기체들에 대한 얘기고, 그 다음에 숲에 있어서 덮개에 있어서의 어떠한 이러한 커뮤니티와 인터랙션에 관련된 얘기니까 여기서는 숲에 관련된 얘기겠죠. 또 여기 지구에 있는 이 바다에 관련된 이 those는 앞에 있는 이 전체를 또 역시 받아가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이 세 가지 형태가 결국 어디에 해당하냐면 구성에 해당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A에 해당하는 구성에 관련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이 과정에서는 그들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는 이 과정은 differ, 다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또 다르냐고 하면 복잡성과 스피드, 속도에 따라서 다른데 거기에는 시스템이 존재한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 시스템이 나오는데 이 시스템은 몇 분 안에, 몇 분 안에 바뀔 수 있는 시스템이 있고 또 어떤 시스템이 있느냐, 다른 시스템이 있는데 이 시스템은 이런 순환하는 시간이 수백 년에 이르는, 자, 몇 번하고 수백 년하고 이 두 가지 형태에 대한 속도적인 부분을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겠죠. 따라서 여기서는 속도에 관련된 어떠한 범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어떤 생태계는 그 정도가 굉장히 광범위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가 구성에 관련된 이야기 있다면 이제는 extensive가 나왔으니까 extent에 관련된 B하고 관련된 이야기가 이제 여기가 나오겠죠. 어느 정도 광범위하냐면 첫 번째가 아프리카에 있는 사바나에 있는 것과 같은 biome, 생물 군집을 얘기하겠죠. 여기를 일 번이라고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some을 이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여기 나옵니다. 자, 많은 것들이 바로 마을의 어떤 클러스터, 군집을 포함하는데 거기는 아주 작은 watershed죠. 유역을, 강 유역을 포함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나오는데 다른 것들은 confine 하면 한정이 되죠. 어느 정도까지냐면 아주 작은 하나의 조그마한 마을에 있는 수준까지, 즉 그 마을에 있는 연못까지 갑니다. 가면 가면 갈수록 좁아 들어가는 정도를 얘기하죠. 자, 그럼 여기까지 B 내용이 바로 이 정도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각각의 예를 통해 봤을 때 거기에는 이런 불가분성에 해당하는 요소들이 존재하는데 생태계를 나누는 거죠. 부분으로 나눕니다. 자, 장벽을 만들어서 부분으로 다 이렇게 나누었을 때 합이죠. 이 부분들의 생산성, 이 생산성에 대한 합이, 합이 전형적으로 밝혀집니다. 훨씬 더 합이 어떻다? 더 낫다는 겁니다. 뭐보다? 전체적인 생산성보다는 오히려 부분의 합을 했을 때 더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른 것들이, 자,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이 being이 바로 분사구문인데 여기가 독립분사구문에서 의미상 주어가 서로 다르죠. 자, 여기서 독립된 것이 똑같다라는 전제하에서는 이 전체보다 부분의 합이 더 낫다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또 이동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생물학적인 개체들의 이동성, 자, 이 이동성도 하나의 이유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어 보면 이 안전한 passage죠. 경로가 무엇을 가능하게 했냐면 이주하는 종들이 살아남을 수 있도록 가능하게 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여기 보고 있는 enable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목적어 다음에 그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오 번도 이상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어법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간단히 요약을 해보면 일 번에 있는 이 those는 앞에 있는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전체의 복수형을 받아가겠죠. 그 다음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 ing가 분사가 되어서 앞에 있는 이 프로세스를 수식합니다. 반드시 그 뒤에 동사가 하나 있는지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또 ing 같은 경우에는 목적어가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 번도 이상이 없습니다. 자, 삼 번은 우리가 바로 소유격 관계대명사를 이용해서 그 뒤에가 완전한 문장을 요구하는 이런 형태였고, 그 다음 되면 사 번은 being이라고 하는 이 분사에 해당하는 것이 의미상 주어가 서로 다른 형태에 해당하는 독립분사구문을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앞에 분명히 동사가 하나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서 앞에 동사가 있으니까 여기서는 분사가 되어야 합니다. 그 다음 오 번은 enable의 구조를 갖고 있죠. enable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를 사용해서 목적격 보어에 해당하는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어법에 관련된 문제를 우리가 풀어봤습니다. 이제는 어, 어휘에 관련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 어휘에 관련된 내용은 결국 전후에서의 어떤 흐름에 반대가 되는 단어가 와야 정답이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문장을 보면요. 최근에 있어서 도시교통 전문가들이죠. 자, 이 전문가들이 주어가 됩니다. 이 전문가들이 전 세계적으로 무엇을 했느냐 하면 주로 바로 수응을 해오고 따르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어떠한 견해에 수긍을 하고 따르고 있냐면 도시에 있어서 자동차에 대한 수요가 필요한 게 뭐냐면 관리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 to하고 be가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여기가 피피가 되어서 자, 부응을 하기보다는 오히려 이제는 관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이 핵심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소득이 증가합니다. 자, 늘어나는 이 소득이 어떠한 결과를 낳았느냐? 자, 필연적으로 증가의 결과를 낳죠. 자동화에 대한, 자동차에 대한 증가의 결과를 낳습니다. 비록 없이라고 했습니다. 기후변화에 있어서 불가피한 부분이 있을 건데 그러한 상황이 아니더라도 물리적인 그런 제약입니다. 자, 밀도가 굉장히 높은 거주하고 있는 이 도시, 이 도시에 있어서의 제약과 그리고 거기에 상응하는 수요죠. 접근성과 모빌리티, 이동성, 그리고 안전, 그리고 바로 대기 오염, 그리고 도시에서의 생존권, 이러한 모든 것들에 대한 수요. 자, 그렇다면 여기가 첫 번째가 되고 그 다음에 이 demand가 두 번째가 돼서 전체가 주어가 됩니다. 여기까지 전체가 주어가 되겠죠. 그것이 모두가 limit, 제약을 두고 있다라고 합니다. 어떠한 선택에 제약을 두냐면 도로의 네트워크를 확장시켜 나가는 선택에 제약을 둡니다. 순전히 어디에 부응을 하냐면 이렇게 증가하고 있는 수요. 자, 이 수요에 부응하기 위해서 도로의 네트워크를 확장하려고 하는데 지금 여기 있던 이 제약과 수요 때문에 이 선택에 제한을 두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과적으로, 결과적으로 이 도시가 발전하겠죠. 자, 이 as는 접속사로 사용이 됩니다. 도시가 발전하고 그리고 그들의 주민들이 됩니다. 자, 어떻게 될까요? 훨씬 더 부유하게 되면서 자, 이제 도시도 크게 성장하면서 주민들이 부유해지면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not to use입니다. 차를 쓰지 않도록 선택할 것을 자, 여기 있는 persuading이 주어가 됩니다. 설득하는 것은 되어버립니다.
점차적으로 이제는 중요한 핵심이 되어버렸다라고 얘기합니다. 도시의 관리자와 계획자들에게 있어서 이제는 핵심이 되어버렸습니다. 발전시켜 나가는 거죠. 질적인 부분을 발전시켜 나가는데, 자, 대안으로 되어 있는 이 선택들, 이 선택이 가지는 질적 부분의 향상, 예를 들어서 걸어가거나 또는 자전거를 타거나 또는 대중교통을 사용하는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의 이 improving이 주어가 되겠죠. 자, 이런 질적 부분을 향상시키는 것이, 자, is가 동사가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적인 이 전략의 요소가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자, 이제 말을 바꿔서 전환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직접적인 접근입니다. 어떤 접근일까? 바로 자동차 수요를 부응하는 것이 아니라 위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대안에 대한 선택을 요구하고 있죠. 대안에 대한 선택은 자동차를 이제 쓰지 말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따라서 자동차에 대한 수요를 지금 여기 보는 것처럼 manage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관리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관리해주기 위한 이러한 접근이, 접근이 메이킹입니다. 만드는 거죠. 뭐냐면 자동차를 이용한 여행을 목적어입니다. 훨씬 더 비용이 많이 들게 만들고 또는 또는 제약을 두는 겁니다. 바로 그러한 자동차에 대한 여행을 행정적인 규칙을 통해서 제약을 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is의 메이킹이 주격 보어 첫 번째가 되고 여기 있는 restricting이 두 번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는 이러한 자동차의 여행, 그 여행이 기후 변화에 있어서 contribution 하면 기여라는 뜻으로 많이 하는데 여기서는 원인 제공이 되겠죠. 자동 우리가 기후에 대한 변화에 자동차 여행의 원인 제공, 이 원인 제공이 오히려 강화시켜 나가고 있다. 이와 같은 이런 불가피한 상황을 오히려 더 강화시켜 나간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자, 전체적인 정답은 바로 위에서 제시했던 다른 대안에 대한 질적 부분을 향상하자. 즉, 자동차의 수요를 이제는 관리해서 줄여나가자라는 뜻으로 정답은 바로 사 번이 정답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어휘에 관련된 어떤 추론을 했습니다. 이제는 빈칸 추론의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